열왕기상 오 장인데 제목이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원수도 없다, 재앙도 없다, 이꼬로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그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어, 여호와께서 원수도 없게 하시고 재앙도 없게 하시니까 나의 삶 속에 원수도 없고요, 재앙도 없어요. 여호와께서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우리에게 나에게 복을 주시는데 최고의 복을 주십니다. 복을 주시되 최고의 복을 주십니다. 나에게 복을 주시되 최고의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사방에 태평을 주시사, 사방에 태평을 주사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이 고백을 해요. 솔로몬의 체험이죠. 솔로몬의 신앙 고백이고 간증이고 찬송이죠. 이 일을 통해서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여호와의 사신 역사를 체험했어요. 여호와께서 능력을 행하시고 여호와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심을 체험하면서 본인의 삶 속에서 기적을 체험하고 그의 삶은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기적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자신의 삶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능력과 기적을 행하시는 그 여호와를 만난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만난 여호와를 찬송하고 내가 만난 여호와를 간증하고 여호와께서 하신 모든 일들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나의 삶도 마찬가지죠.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렸잖아요. 여호와께서 기뻐하셨어요. 여호와 앞에서 희생과 헌신을 다짐하니까 여호와께서 기뻐 받으시고 마음에 흡족해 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무엇을 줄고 내게 구하라 마음이 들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줄까? 내가 너에게 다 줄게. 네가 원하는 거 줄게. 무엇을 줄고 내게 구해. 구하는 대로 줄게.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처럼 장수를 구하지도 아니하고 부도 구하지도 아니하고 자기 원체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했어요. 그리고 나서 구하라 하니까 듣는 마음을 주사 이 여호와의 백성들을 재판할 때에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위하여, 여호와의 백성을 위하여 듣는 마음을 달라고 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더 기뻐하셔요. 네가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자기 원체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였구나. 네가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리라.
구하는 대로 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총명도 주셨어요. 그리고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장수도 주십니다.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왜 이 일을 행하셨냐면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다윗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웠는데 이 솔로몬이 왕이 되자마자 일천 번제를 드려서 여호와 앞에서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를 헌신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줄고 내게 구하라 했는데 듣는 마음 지혜를 구했잖아요. 그것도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죠. 왜 자기 희생과 헌신의 제사를 드렸어요? 여호와를 위하여 드린 겁니다. 왜 듣는 마음을 달라고 했어요? 여호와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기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이스라엘 왕이 됐는데 자기를 위하여서 하는 일이 아니라 먼저 여호와를 위하여 번제의 제사를 드린 거예요. 그리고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구했는데 자신의 필요했을 것을 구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백성들을 잘 재판할 수 있도록 듣는 마음, 지혜를 달라고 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그래요. 그 본문에. 주의 마음에 들어버렸어요. 내 마음에 합한 자가 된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주리라.
아멘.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주심이라.
아멘.
그러면서 이제 딱 결론을 내려버려요. 주의 마음에 든지라 하면서 내가 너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리라. 그리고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화도 영광도 주리라. 다른 본문을 보면 장수도 주셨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은 너보다 더 나은 자가 없으리라 그래요. 이 전에도 이후에도 너보다 나은 자가 없으리라. 여러분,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먼저 여호와 앞에서 삶을 삽시다. 희생과 헌신을 다짐합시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구하기 전에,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하기 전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십시다. 이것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비법이에요. 비법. 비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승리할 수 있는 삶의 비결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뭐라고요? 너는 희생과 헌신할 수 있느냐? 여기에 답을 해야 돼. 너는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어? 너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어? 너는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어? 이걸 물어요. 근데 우리는 이 세상의 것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살잖아. 그죠? 이것저것 그것을 위해서, 자신이 바라보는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모든 걸 쏟아붓잖아요. 자기 희생과 자기 헌신의 삶을 살고 있어요. 부인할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맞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다면 지금부터는 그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위하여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해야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저의 이 교회를, 주님이 세우신 교회를 개척해서 이십삼 년째 되는 오늘까지 이십삼 년 동안 그렇게 인도하셨다니까요. 제가 기도하고 준비하고 계획한 것들 하나도 아니었어요. 제가 기도하고 준비하고 계획한 것들이 있었거든요. 청년 사역, 대학생들, 청년들 사역, 제자 훈련, 그런 달란트를 주셔서 그 일을 쭉 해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 도시목회, 이렇게 생각했잖아요. 근데 주님께서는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작은 소자들을 보내시고 붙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제자가 훈련 프로그램, 제가 석사학위 논문도 제자훈련 프로그램인데 그걸 다 내려놓고 준비했던 거 다 개척했던 거 자료들 다 내려놓고 그냥 작은 소자들을 위해서 살았어요. 막 장애인들 보내주시고요. 이거 특수사역이에요. 근데 생각지도 않은 장애인들 붙여주셔서 막 이렇게 안고 업고 해가지고 어, 사역도 하게 하시고요. 외국인들 붙이셔가지고 외국인 사역하고요. 불법 음? 노동자들 사역도 하게 되고요. 또 환자들 사역도 하게 되고, 중환자들 사역도 하게 되고, 요양병원 사역도 하게 되고, 암요양병원 사역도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은 전혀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설교 준비했던 것도 다 어, 아무 무용지물이고요. 대학 청년들이 맞는 것들 다 제가 설교했던 스타일도 다 바꿔서 단문으로 짧게 만들고 단어도 쉽게 만들고 풀어가지고 설교하게 됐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저는 행복하다는 거예요. <laughs> 너무 행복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 주님이 작은 소자들을 위해서 사셨거든요. 그런데 기도하거나 준비하거나 계획도 안 했는데 작은 소자를 보내시고 붙이셔가지고 작은 소자들 위한 사역을 하게 하셨어요. 주님이 하시는 사역을 하게 하셨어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을 하게 하셨어요. 너무 감사하죠? 저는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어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솔로몬이 주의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은 이 모든 것을 주실 뿐만 아니라 구하지 않은 것도 주실 뿐만 아니라 뭐라 하겠다고요? 너보다 더 나은 자가 없으리라. 엄청난 복을 말씀하십니다. 처음에 아, 마음을 기쁘게 하니까 복을 주시겠다고 구하라는 거예요. 근데 더 마음을 기쁘게 하니까 복을 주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다 주셨어요.
솔로몬보다 지혜로운 사람이 없고요. 솔로몬보다 부귀영화 명예 권세 장수를 누린 사람이 없습니다. 전무후무한 사람 아니겠어요? 전무후무한 복을 받은 사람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 앞에서 희생과 헌신을 다짐합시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십시다. 그래서 여호와의 마음에 들어서 여호와께서 이 모든 것을 다 이루실 뿐만 아니라 능력과 기적을 행하시고 능력과 기적을 체험할 뿐만 아니라 너보다 나은 자가 없으리라, 이렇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솔로몬이 두로왕 히람에게 사신을 보내서 성전 건축을 위해서 협력을 요청합니다. 이제 아버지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려 했지만 전쟁을 많이 했고 피를 많이 흘려서 너는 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네 아들이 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여호와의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백향목, 이 두로에는 백향목 목재가 있거든요. 지금 이스라엘은요, 척박한 땅이기 때문에 목재가 없어요. 목재가. 그러니까 굵기가 얇아요. 그래서 여호와의 궤, 법궤, 언약궤, 증거궤, 궤, 궤짝, 상자 말하잖아요. 나무로 만든. 그걸 만들 때도 조각목으로 만들었어요. 조각목. 조각목으로 만들으라 그랬어요. 조각목이 뭐예요? 조각조각 붙여서 하나의 목재의 판을 만드는 거예요. 굵은 나무가 없으니까, 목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다양한 나무들이 있잖아요. 광야의 척박한 땅에 그걸 잘라가지고 그걸 켜서 조각조각 붙여서 이렇게 넓은 크기가 되게 하는 것. 그게 조각목이에요. 그래서 다양한 수종이죠. 정말 보잘것없는, 불쏘시개로 쓸 수밖에 없는, 목재로 쓰임받을 수 없는. 그런데 우리 여호와께서는 바로 그러한 조각나무 같은, 조각목 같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교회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가 되게 하셔서 일하십니다. 너무 감사한 거죠. 그런데 이 두로에는요, 백향목이 있어요. 최고의 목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두로왕 히람에게 협조를 요청해요. 그리고 그곳에는 나무가 많으니까 벌목을 많이 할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뛰어난 벌목공들이 많이 있죠. 그죠? 그리고 두로왕 히람에게 보냈는데 두로 옆에 시돈이라는 땅이 있고요. 시돈. 그러니까 시돈에 또 나무가 많아요. 잣나무 이런 것들, 고급 목재들. 그러니까 두로왕 히람에게 협조를 위해서 시돈의 벌목공들이 얼마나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붙여주세요. 이렇게 협조를 요청합니다. 그런데 그때 솔로몬이 두로왕 히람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이방 나라의 왕이잖아요. 그런데 그 두로왕 히람에게 그 협조를 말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일을 간증해요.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행하신 일에 대해서 권위를 두고 협조를 요청합니다. 그게 뭐냐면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 그래서 사방에 태평을 주셨다.
여러분, 장수를 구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장수의 복을 줘요. 나중에. 부를 구하지 않잖아요. 최고의 부를 주셔요. 그리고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여호와께서 이 솔로몬의 원수의 생명을 다 멸하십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백전백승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영토가 더 넓어져요. 강력한 이스라엘 통일왕국을 이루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어때요? 더 이상 원수가 없어요. 재앙도 없어요. 그게 뭡니까? 사방에 태평을 주신 겁니다. 전쟁이 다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과 싸울 만한 사람이 없어. 솔로몬을 대적할 만한 이방 나라가 없는 거예요. 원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솔로몬과 함께 하시니까 이제 사방에 동서남북 사방에 태평을 주셨어요. 태평성대의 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그 결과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답이 뭔지 아세요? 주의 마음에 든 거예요. 저와 여러분 주의 마음에 드십시다. 그러기 위해서 자기 희생과 헌신의 삶을 삽시다. 이제 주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고 헌신합시다. 두 번째는 뭐예요? 자기 희생과 자기 헌신의 삶뿐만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십시다. 그것이 합심기도입니다. 협력기도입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기도 제목 나누고 합심기도했죠. 이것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중요해요. 그러면 내게 있는 기도 제목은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십니다. 이십삼 년 동안의 저의 사역 가운데요, 주구장창 주님의 일만 했어요. 근데 주님이 책임져 주셨어요. 조금도 부족함이 없었어요. 한 번도 늦은 적도 없어요. 이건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빚도 하나도 없어요. 쌀도 떨어져 본 적이 없어요. 모든 필요하실 것이 부족한 적이 없어요. 일용할 양식으로 더도 덜도 아닌 꼭 필요한 만큼씩 영적 까마귀를 통해서 채우셨어요. 지금도 채우고 계셔요. 앞으로도 채우십니다. 그것이 나에게 주신 간증이에요. 여러분 정말 약속의 말씀을 붙드세요. 그렇지 않으니까요, 이것도 저것도 그것도 내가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거예요. 에너지 다 뺏기는 거예요. 지치는 거예요. 내가 하려고 하니까. 그런데 삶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을 위해서 먼저 살잖아요. 그러면 주님이 내 삶의 길을 책임져 주셔서 길을 여시고 형통케 하시고 평탄케 하시고 승리하게 하십니다. 은혜와 복과 생명을 누리는 주인공 간증자가 되게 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을 바꾸셔야 돼요.
원수 사탄 마귀는 염려, 근심, 걱정하게 만들죠. 그러죠. 그런데 우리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돼요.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이 모든 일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풍성한 삶으로, 생명의 삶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번 주 암요양병원 목요일 예배 때 새로 한 분이 또 예배 드리러 오셨어요. 어떻게 오셨냐 물어보니까 일 층부터 칠 층까지 이렇게 예배 순서 말씀을 이렇게 바꾸는 것들을 거기 또 주보가 있거든요. 제가 만들거든요. 그걸 이제 항상 꽂아놔요. 근데 그거 보시고 오셨다는 거예요. 읽어보시고. 근데 어 예배를 다 드리고 말씀 전하고 sharing 나눔을 하는데 돌아가면서 하는데 그분이 차례가 돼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처음에 암에 걸렸을 때에 참 힘들었지만 그래도 주님이 고치셔서 기적의 주인공으로 쓰실 것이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막 기도하고 감사하고 그랬대요. 근데 병이 안 낫고 계속 이렇게 예, 되니까 낙심을 했대요. 낙심을. 자기는 이것이 고난이 오히려 유익이 되고 여기서 어, 치료받아서 완쾌돼서 아, 주님의 영광에서 쓰임 받을 것이다. 막 이런 것 가지고 막 기도하고 그랬는데 계속 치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낫지 않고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낙심하고 있었대. 근데 이 아밀 암요양병원으로 오신 거예요. 낙심 중에 그걸 봤는데 주님이 그 마음을 움직인 거죠. 그리고 예배 한번 가보자 하고 왔는데 우연이 아니라 주님의 뜻과 계획입니다. 주님의 일하심과 역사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다시 한번 내 삶을 돌아보고 회개하게 됐다. 다시 힘과 용기를 얻어서 주님을 붙잡고 소망을 붙잡고 반드시 승리하겠다. 주님 일하셨죠? 여러분, 이 암이라는 낭떠러지에 떨어진, 떨어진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도 작은 소자예요. 세상적으로는 부족함이 없다 할지라도 젊어 보여요. 사십 대 후반이나 오십 대 초반 정도예요. 그런데 암이 오니까 모든 것들이 다 삶이 멈춰버리고 절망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면, 우리 주님의 마음에 들면 우리 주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고쳐주십니다. 새롭게 하십니다. 그런 간증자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주님은 능력과 기적을 행하십니다. 그래서 그 질병이 자기에게 원수예요. 그 질병이 자기에게 재앙인 거예요. 그죠?
상황적으로 그랬잖아요. 상황 환경적으로는 내가 왜, 내가 왜 암이 걸려서 이렇게 됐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점점점 더 나빠지고 전이되고 그러면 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나 여호와께서 일하시면 사방에 태평을 주심이라. 원수도 재앙도 없애 주심이라. 승리하게 하심이라. 질병도 고쳐 주심이라. 그래서 오늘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받으십시다. 여호와께서 사방에 태평을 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와 내 삶 가운데, 내 삶의 현장 가운데, 내 가정 가운데, 내 생업과 기업 가운데 사방에 태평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세요. 태평 주시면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 제목, 큰 제목이 뭐예요? 여호와께서 주님 나와 나와 함께하는 그 모든 일 가운데 사방에 태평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그러면 태평을 주시잖아요. 태평의 기도 응답을 위해서 원수도 없애주시고요, 재앙도 없애주셔. 그래서 나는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는 태평성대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태평은 뭡니까? 풍성한 삶과 생명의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원수 사탄 마귀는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해서 넘어지게 만들어요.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버려요. 그래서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죽고 망하게 합니다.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호와를 믿는 믿음, 여호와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끝까지 승리합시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이 이기네. 이 찬송가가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고 나의 신앙 고백이 되십시다. 그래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결론, 우리가 태평을 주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의 말씀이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믿음이 중요해요. 뭘 강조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믿어라. 그 두 가지인데요. 여러분, 믿으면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믿음이 없으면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뭐가 기준이에요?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믿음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암이 걸렸을 때 믿음으로 막 그냥 결단하고 막 기대하고 했잖아요. 원수 사탄 마귀가 더 나빠지게 한 거예요. 그래갖고 믿음을 흔들어 버린 거예요. 그 절망 가운데. 이거 아닌데. 살아계시나? 내가 믿어야 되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믿음이 주어지니까 어때요?
일어나게 됩니다. 절망이 변화의 소망이 됩니다. 주님이 일하시면 승리하게 됩니다. 병고침을 체험하는 기적의 주인공 간증자로 쓰임받게 됩니다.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십니다. 치유하십니다. 회복시키십니다. 우리를 들어 쓰십니다. 이러한 주님의 놀라운 계획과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주님의 놀라운 계획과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주님의 마음에 드십시다. 그래서 어, 이와 같은 자가 너와 같은 자가 없으리라 하신 그 말씀의 주인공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